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 전해드릴 방송 내용은 최근 우크라이나의 전황과 서방국가 우크라이나 지원 관련 내용입니다. 러시아군이 우크라이나에서 사상자 수가 현재까지 오십만 명이 넘었다고 하는군요. 서방제 무기가 전선에 나타나기 전까지 밀어붙인다는 목표 아래 무리한 진격을 하다 보니 하루 평균 천 명의 병력이 희생된다는 관측이 나옵니다. 푸틴은 현재까지 굳히고 있는 점령지 네 개 주의 방어선을 차후 평화협상에 유리한 조건으로 끌고 가기 위해서 이 지역을 더 넓힐 필요가 있다고 판단한 것이죠. 개인적인 생각입니다. 최근 요 며칠 사이에는 러시아군의 공격이 하루 백 회 이상 실시되었다고 합니다. 그런데 큰 성과는 없었죠. 하르키우 북부에서는 러시아군 공격이 돈좌된 상태라고 합니다. 그리고 러시아군 연대 하나가 전투 불능이 되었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하지만 주목할 점이라고 하면 민간인 피해죠. 러시아군의 공격 대상이 주로 에너지 시설과 민간인이 거주하는 이른바 군과는 관계없는 시설 파괴로 이어져서 이에 따른 인명피해를 내고 있다는 점입니다. 지난주 하르키우에서 목숨을 잃은 우크라이나 민간인은 열여섯 명이라고 합니다. 우크라이나 군으로서는 고질적 폭탄 고갈 문제를 해결하고 있지 못합니다. 여전히 포탄 부족에 시달리고 있죠. 그런 가운데 현재 하르키우 루한스크 전선에서 러시아는 베레스토베와 이바니우카 진격에서 상당한 성과를 거두고 있고요. 클리시치우카 점령을 목표로 진군을 시도하고 있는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나아가 가까운 시일 내에 아마 수미 지역까지 수미 전선을 노리고 있다고 합니다. 러시아군의 포격량은 하루 일만 발 내에서 더 늘어나진 못하고 있습니다. 일일 사상자 수는 천 명에서 천이백 명 사이로 추정되고요. 이에 비해서 우크라이나군 포격량은 여전히 하루 삼천 발 정도에 불과하다고 합니다. 턱없이 열세에 헤어나지 못하고 있는 실정이죠. 전투기 소티, 즉 하루 출격 횟수도 기껏해야 간신히 이십 소티 내외를 유지한다고 합니다. 그런대로 우크라이나군도 선전을 하고 있습니다. 영상의 오신트 척 페로시의 지도에 보면은 우크라이나 전과로는 파브리우카 근처와 신키우키 북쪽에서 다소 전술적 성공을 거두고 있습니다. 카날 지역 차시우야르 동쪽에서 여러 차례 러시아군의 공격을 격퇴시킨 것으로 알려지고 있습니다. 또 오월 이십오일은 크림반도 에브파토리아 샤키 공항 쪽으로 미사일 공격이 있었다는 얘기입니다.
또한 미국이 유가를 우려해서 러시아 정유소 폭격을 자제할 것을 요구했습니다만, 그런데 그랬거나 말거나 계속 공격 드론과 미사일 등을 날려보내고 있어서 러시아로서도 정유공장 운영을 중단한 곳이 나타나고 있다라는 소식이 전해지고 있습니다. 현재 우크라이나가 러시아와 싸움에 불리한 위치에 있죠. 군사력의 모든 면에 있어서 러시아 침략군의 화력을 넘어서지 못하고 있습니다. 상황은 결국 서방의 원조 없이는 러시아에 대항하기 힘들게 되어버렸다는 것이죠. 더구나 우크라이나를 돕고 있는 미국을 비롯한 유럽연합은 러시아가 국가 전역을 대상으로 지속적으로 전방위 폭격을 강행하고 있는데도요, 러시아 본토 공격을 해서는 안 된다라는 조건을 달아서 지원을 하고 있습니다. 젤렌스키 대통령 말대로 이것은 한 팔을 묶어놓고 싸우라는 얘기와 다름없다. 전쟁 물자를 공급하고 있는 러시아 본토 보급 기지를 공격하지 못하고는 러시아와 전쟁에서 승리할 수 없다. 이런 주장을 반복해서 했습니다. 당연한 판단입니다. 물론 러시아 본토 공격은 확전을 우려하기 때문이죠. 하지만 그나마 장기전에 깊이 빠져버린 우크라이나 전쟁이 언제까지 이런 러시아의 막대한 인명살상과 야만적 파괴 행위를 보고만 있을 것인가. 여기에 대한 해법은 딱히 보이지는 않습니다. 당장 위험 소지는 있지만 즉각 필요성이 요구되는 방법으로는 우크라이나군의 러시아 본토 군사기지 타격일 것입니다. 네, 그래서 그렇지 않아도 이런 분위기는 장기전으로 가고 있는 우크라이나 전쟁의 새로운 변수로 떠오르고 있습니다. 그런 가운데 나토 국가인 스웨덴이 자국이 우크라이나에 공급된 무기를 사용해서 러시아 영토의 목표물을 타격하도록 허용한다. 이런 소식이 전해지고 있고요. 옌스 스톨텐베르그 나토 사무총장도 러시아에 대한 반격을 위해서 서방제 무기를 사용할 우크라이나의 권한을 지지한다. 이렇게 말했습니다. 조심스럽지만 러시아 본토 기지에 대한 공격을 간접 허용한다는 의미를 담은 얘기죠. 조금 더 나아가 전쟁 종반에 만약에 우크라이나가 패퇴를 계속한다면 아마도 서방 국가의 나토 북대서양 조약기구와 한판 러시아는 전쟁을 불사하게 될 수도 있다는 예상입니다. 그렇게 되면 러시아는 핵으로 맞서겠죠. 그렇지 않고는 러시아는 아마 파탄에 직면할 게 뻔합니다. 앞으로 조심스럽게 지켜보아야 할 대목의 하나입니다. 미국의 국무장관 토니 블링컨도 우크라이나의 권리가 있다는 얘기를 했죠. 점차 서방이 우크라이나 전쟁에 개입되는 게 아닌가 하는 강한 긍정의 느낌을 받습니다. 지난주 키이우를 방문한 토니 블링컨 미 국무부 장관은 우크라이나의 러시아 본토 공격에 대해서 이런 말을 했습니다. 우크라이나가 미국이 공급한 무기로 러시아 내부의 목표물을 공격하도록 장려하지는 않지만 이는 우크라이나가 자체적으로 내려야 할 결정이라고 믿는다 라고 발언했습니다.
네, 이 말은 무슨 말이겠습니까? 우크라이나에 일임한다? 네, 다만 문제가 발생할 경우 미국은 책임이 없다라는 그런 의미겠지요. 또 미 바이든 행정부가 지원하는 사거리, 이번에 지원하는 사거리 삼백 킬로미터 에이태큼스 지대지 미사일이 실제 우크라이나에 지원된 것으로 보아 러시아 본토 타격이 가능하다는 것을 입증하고 있습니다. 그건 그렇고요. 미국이 지원한 무기들이 속도를 내서 우크라이나에 들어와야 하는데 키이우를 방문한 캐머런 영국 총리와 대화에서 젤렌스키 대통령은 빨리 좀 지원해 줬으면 좋겠다 라고 하면서 장거리 미사일이 유월에 들어, 유월에 들어오면 뭘 하고 칠월에 들어오면 뭘 하나. 러시아군이 키이우를 향해 진군하고 있는 판국인데 무엇이 우선순위냐. 문제는 속도다. 이렇게 강력 주장했습니다. 젤렌스키 대통령은 에스엔에스 X에서 영국의 지원 패키지에 포함된 무기가 하루빨리 도착하는 것이 중요하다. 그러면서 무엇보다 장갑차, 탄약, 다양한 종류의 미사일이 필요하다라고 말했습니다. 전선에서 밀리고 있는 입장인데 애국심만으로는 전쟁에 이길 수 없지 않느냐. 그런 뜻을 담아서 이 느긋한 서방의 움직임에 그저 벌쩍벌쩍 뛰고 있구나 하는 그런 느낌을 받습니다. 지난 삼 일 키이우를 방문해서 볼로디미르 젤렌스키 대통령과 회담한 캐머런 장관도 로이터 통신과의 인터뷰에서 앞서서도 언급했습니다만 우크라이나는 영국에서 지원한 무기를 러시아 내부 목표 타격에 쓸 권리가 있으며 실제로 그렇게 할지는 우크라이나의 결정에 달려있다라고 말했습니다. 캐머런 장관의 이런 발언은 그동안 서방이 우크라이나의 무기를 제공하면서 당부해온 러시아 본토를 타격하는 데는 사용 금지한다 라는 입장을 뒤집은 것으로 해석되고 있습니다. 프랑스군 우크라이나 파병을 강력 시사한 마크롱 대통령의 주장에 이어 불리해지고 있는 우크라이나에 대해 서방이 취해야 할 판단이 상당히 달라지고 있다는 분위기입니다. 우크라이나의 러시아 본토 타격을 사실상 묵인한 것으로 해석할 수 있다고 하겠습니다. 미국 역시 같은 시각입니다. 우크라이나 전쟁은 향후 몇 주가 매우 중요하다. 미국 국방장관 로이드 오스틴은 현지 시각 이십 일 이와 같이 말했습니다. 그리고 더 늦어지면 몇 달 정도가 매우 중요한 시기가 될 것이다. 네, 다소 막연하게 들리기는 합니다만 그러면서 로이드 오스틴 미 국방장관은 중요한 말을 했죠. 우리는 단호히 행동할 것이다. 우크라이나의 생존과 성공은 우크라이나 안보뿐만 아니라 유럽 안보, 세계 안보, 그리고 미국 안보의 핵심이다 라고 강조했습니다. 자유와 안보를 위한 우크라이나의 투쟁은 우리 모두의 문제다 라고 말했죠. 우크라이나 전쟁에 있어서 서방 국가의 공통적인 대전제라고 할 수 있을까요? 또는 공감대를 오스틴 장관이 대변한 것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따라서 무기 지원은 계속될 예정이며 특히 우크라이나 방공능력 확보에 중점을 두겠다고 우크라이나 국방연락그룹 유디씨지 회의에서 말했습니다. 우크라이나는 지금 동원령 중인 것으로 알려지고 있습니다. 내부의 저항 없이 순조롭게 진행이 되고 있다고 합니다. 급박한 순간에 이것 역시 훈련된 군대가 되어서 전선에 투입되려면 몇 개월 이상이 걸릴 것으로 보입니다. 촌각을 다투고 있는 것은 러시아도 물론 마찬가지죠. 러시아군은 연초보다 상당히 진격의 성과를 거두고 있음이 틀림없습니다. 전황도를 살펴보시면요. 우크라이나 북동부 하르키우 전선과 루한스크 전선, 그리고 도네츠크와 자포리자 전선, 헤르손 전선 등에서 러시아 점령지가 초기 방어선을 뛰어넘어 상당한 지역으로 확장되고 있는 것으로 확인되고 있습니다. 우크라이나 젤렌스키 대통령의 얘기입니다. 현지 시간 이십 일 젤렌스키 대통령은 이날 취임 오 주년을 기념한 로이터 통신과의 인터뷰에서 이렇게 말했습니다. 우리가 내리는 모든 결정이 약 일 년 정도 늦어지고 있다라고 하면서 한 걸음 앞으로 나가기 전에 두 걸음 우리는 후퇴하는 것이 현 실정이다. 그러면서 패러다임을 조금 바꿔야 한다. 이렇게 강조했습니다. 러시아 공격에 대응하기 위해서 미국 등 우방국의 군사 지원이 더 신속하게 이루어지길 바란다 라고 밝혔습니다. 젤렌스키 대통령은 또한 서방을 향해 보다 직접적인 전쟁 관여를 해달라 이렇게 압박했다고 로이터 통신이 전했습니다. 앞서 로이드 오스틴 국방장관이 말한 것처럼 우크라이나 운명이 유럽과 세계의 안보와 직결된다면 전쟁에 직접 관여해라. 그러면서 서방에 대한 지원을 강화해달라. 레드라인에 대한 압박을 요청한 것이죠. 이것은 우크라이나 병력이 처해 있는 전투 상황을 반영해 주는 것이라고 로이터 통신은 풀이했습니다. 러시아의 반응을 보죠. 드미트리 페스코프 크레믈린 대변인은 캐머런 장관의 언급에 대해서 경고를 했습니다. 또 다른 매우 위험한 발언이다 라고 하면서 이는 우크라이나 분쟁을 둘러싼 긴장을 직접적으로 고조시키는 것이며 잠재적으로 유럽 전체 안보 구조를 위협할 수 있다. 그러면서 경고를 했습니다. 다음은 간단한 크름반도 얘기입니다. 네, 크름반도는 러시아가 이천십사 년 강제 합병해서 불법 영토화한 땅입니다. 국제사회는 러시아 병합을 인정하지 않고 있죠. 아직 우크라이나 영토로 공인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크라이나는 크름반도 탈환에 상당히 집중하고 수차례에 걸쳐서 지속적인 포격을 해왔습니다. 그러자 러시아가 세운 친러 크름회의 의장이 포격 피해를 보상하라 이렇게 나오고 있습니다. 손해를 봤다는 겁니다. 그래서 우크라이나 측에 청구할 예정이라고 리아노보스티 통신이 현지 시간 이십 일 보도했는데요. 이게 무슨 말이냐? 그렇지 않아도 지금 우크라이나는 러시아를 상대로 전쟁 피해 복구와 보상, 점령지 반환, 또 푸틴은 국제형사재판소의 전범으로 수배 중인데 손해를 크림반도 의회에서 배상하라니. 크림의회 의장은 이런 발언을 했습니다. 우크라이나군이 드론과 미국이 지원한 장거리 미사일 에이테크엠스로 우리 크림반도를 정기적으로 공격하고 있다. 그러면서 지난 십칠 일에도 우크라이나군이 크림반도 상공에 다섯 개의 에이테크엠스 미사일을 발사했다. 그렇지만 우리 방공망에 포착되어 모두 파괴되었다. 이런 주장을 했습니다. 일단 손해배상이 얼마냐? 우크라이나가 러시아에 넘어가자 크림반도에 에너지 봉쇄 조치를 단행했습니다. 그로 인해 삼조 루블, 약 사십오조 원 이상의 손해를 보았다는 거죠. 이 천문학적 금액을 배상하라는 겁니다. 우크라이나 에너지기업 우크레네르고를 상대로 소송을 제기했습니다. 크림반도야말로 이천십사 년 러시아가 불법 병합하고 우크라이나 남부 사 개 주를 자국 영토로 불법 영토화하는 선언을 해놓고 이런 침략 행위를 해놓고 있는데 자기 나라나 마찬가지인 우크라이나의 손해를 배상하라고 하니 우크라이나로서는 기가 막힌 노릇입니다. 땅을 뺏긴 것도 참을 수 없는데 배상이라니, 도둑이 몽둥이를 드는 적반하장 사례를 크림반도에서도 지금 보고 있습니다. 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전쟁을 겪고 있는 우크라이나의 어려운 사정을 전해드렸습니다. 전 세계 밀 생산 제오 위 국가인 우크라이나의 전쟁이 속히 종식되기를 희망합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 김정구였습니다.